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편집기로 시험지의 출력 형태와 똑같이 수식을 입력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평소에 문서 작성을 할 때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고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차근차근 입력하시면 사십 점 만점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삼 번 문제를 보시면 두 개의 수식을 입력해야 합니다. 삼 번 아랫줄에 이렇게 커서를 놓고 문제 번호를 입력합니다. 상단의 입력 탭을 클릭하고 수식을 클릭합니다. 버튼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죠? 윗부분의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수식 편집기 창이 나타납니다. 이 부분 수식 편집 영역 부분에 이렇게 커서가 깜빡이고 있죠? 지금부터 시험지의 출력 형태와 똑같이 입력하겠습니다. 수식 중에서 숫자, 문자, 간단한 기호는 키보드로 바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먼저 키보드로 대문자 T 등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분수를 입력해야 하죠. 그런데 이 분수는 키보드로 바로 입력할 수 없죠. 이 편집기의 상단을 살펴보시면 여러 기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분수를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분수를 입력할 수 있는 틀이 생깁니다. 커서가 위쪽에 깜빡거리고 있죠? 시험지와 똑같이 영어 소문자 B를 입력하고 숫자 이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시험지와 비교해서 보면 오른쪽 상단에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데 제가 입력한 이는 크게 들어가 있죠? 시험지와 동일하게 첨자를 입력해야 합니다. 숫자 이를 지우고 편집기 상단에 첨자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여러 첨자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지를 보면 오른쪽 윗부분에 작게 들어가 있죠? 그럼 첫 번째 첨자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오른쪽 윗부분에 입력칸이 생겼습니다. 이를 입력해 볼게요. 시험지와 똑같이 입력되었죠? 이번에는 아래쪽 분모 부분을 클릭합니다. 커서가 이렇게 나타나면 소문자 A를 입력합니다. 자, 그럼 분수는 모두 입력했습니다. 이어서 계속 입력해야 하죠? 입력 커서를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키보드의 탭키를 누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커서가 오른쪽으로 이동했죠? 그 다음 더하기 기호를 입력하고 숫자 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키보드로 입력할 수 없는 기호가 또 나타났죠? 윗부분에 있는 여러 메뉴 중에서 그리스 소문자를 클릭하면 똑같은 기호를 찾을 수 있죠? 클릭해서 입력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기호도 키보드로 입력할 수 없죠? 윗부분에 있는 기호를 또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근호 똑같은 모양이 보이시죠? 클릭합니다.
그리고 근호 안을 보면 분수 형태로 입력되어 있죠? 이 부분에 커서를 놓고 분수 기호를 클릭합니다. 자, 그럼 분수를 입력할 수 있죠? 앞부분과 동일하게 분모, 분자 각각 입력합니다. 먼저 분자를 입력할게요. 키보드로 소문자 R을 입력하고 이번에도 숫자가 오른쪽 상단 위첨자로 들어가 있죠? 첨자를 클릭하고 첫 번째 기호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숫자 삼을 입력하면 이렇게 똑같이 입력되죠? 이어서 분모를 클릭하고 대문자 지엠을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모두 입력했습니다. 시험지와 똑같이 잘 입력되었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특히 소문자, 대문자 잘 구분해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한 내용에 문제가 없다면 오른쪽 넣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수식이 이렇게 입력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 번 수식을 입력해야겠죠? 키보드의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이렇게 일 번 문제와 띄워주세요. 시험지와 동일하게 번호를 입력하고 입력 탭에 있는 수식을 클릭합니다. 자, 다시 수식 편집기 창이 나타났죠? 수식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자 A를 입력하고 N을 입력하면 또 시험지와 다르게 보이죠? 시험지의 N은 오른쪽 하단에 작게 들어가 있죠? 이번에도 첨자를 입력해야 합니다. N을 삭제하고 상단에 있는 첨자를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아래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세 번째 첨자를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입력 박스가 나타났죠? 소문자 N을 입력합니다. 그럼 시험지와 똑같이 입력되었죠? 자, 그리고 이어서 계속 입력해야 하죠? 키보드에 빼기 기호를 입력하고 소문자 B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런데 뭔가 또 이상하죠? 지금 입력한 빼기 기호와 알파벳 B는 A와 똑같은 위치에 입력이 되어야 하는데 첨자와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입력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커서가 여전히 첨자 입력 칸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B를 지우고 빼기 기호를 지웁니다. 이 상태에서 키보드의 탭키를 누릅니다. 자, 그럼 첨자에 있던 마우스 커서가 뒷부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입력합니다. 자, 그럼 시험지와 똑같이 입력되죠? 알파벳 B에도 아래 첨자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첨자를 클릭하고 세 번째 첨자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소문자 n을 입력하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지금도 커서가 첨자 안에 있기 때문에 키보드의 탭키를 눌러서 커서를 바깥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져나왔죠? 그리고 키보드로 등호를 입력하고 소문자 n을 입력하고 또 첨자가 있으니까 첨자를 클릭하고 이번에는 오른쪽 위쪽에 있으니까 첫 번째를 선택합니다. 숫자 일을 입력합니다. 또 커서가 첨자 안에 있기 때문에 키보드의 탭키를 눌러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뒷부분 분수를 입력해야 하죠. 여러 기호 중에서 분수를 선택합니다. 클릭. 먼저 분자를 입력할게요. 소문자 h를 입력하고 또 위첨자가 들어가 있죠? 첨자를 클릭하고 첫 번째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숫자 일을 입력합니다. 분모를 입력할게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커서를 놓고 숫자 사를 입력하고 기호를 입력해야 하죠. 이 기호는 그리스 소문자에 있습니다. 클릭, 똑같은 기호를 찾아서 클릭, 그리고 또 위첨자가 있죠. 첨자 클릭, 첫 번째 클릭, 숫자 이를 입력합니다. 또 커서가 첨자 안에 있기 때문에 키보드의 탭키를 눌러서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문자 K, 소문자 M, 소문자 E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또 첨자가 들어가 있죠? 첨자 클릭, 오른쪽 윗부분이니까 첫 번째 첨자 클릭, 그리고 숫자 이를 입력합니다. 자, 그럼 모두 입력했습니다. 시험지와 비교해서 잘못 입력된 부분은 없는지 소문자, 대문자, 기호 모두 체크합니다. 제대로 입력하셨다면 넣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끝입니다. 자, 수식 편집기를 사용해서 수식을 입력해 보았습니다. 아직은 똑같은 기호를 찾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여러 문제를 풀어보면서 다양한 기호의 위치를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연습할 수 있는 문제 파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입력하면서 연습해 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